자, 이번 문제는 목적 문제입니다. 이제 저하고 수업을 쭉 해온 제자님들 잘 알고 있겠지만 전반부보다는 후반부 절반, 자, 절반으로 레이저를 쏴가지고요. 자, 이쯤부터 읽어야지 하는 부분이 선생님도 딱 이 부분, 어, 우리 눈에 또 therefore까지 보이네요. 바로 형광펜 들이댑시다. It is therefore, 그러므로 very important, 오, 매우 중요합니다. 자, 눈 크게 뜨고 봐야 되겠네요. To check the garden, 정원을 확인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For potential dangers, 아, 뭔가 잠재적인 위험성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선생님이 이 정도 보고 정답이 바로 나왔는데 하나만 더 읽어보면 Managers of each department, 이제 각각의 부서의 매니저들은 must, 어, 필자의 의견까지 나오네요. 반드시 make sure, 확실히 해야 되는데, 자, 뭘 확실히 해야 되는지 중요하죠? All danger, dangerous equipment and machinery. 아, 모든 위험한 장비나 그런 기계 장치들이 are safely stored. 안전하게 보관되어지는지를 확실하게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뭔가 지금 어, 매니저들에게 이런 거 저런 거 안전하게 좀 잘 해두세요. 확인하세요. 안전하게 하세요. 이런 얘기하면서 그 다음에서 for the safety of our guests uh, at this event. 이번 행사에서 우리 고객들의 그런 안전을 위해서 계속해서 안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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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 반복적으로 나온 단어가 보이네요. 딱히 매력적인 오답은 없었던 것 같은데 정답은요. 그렇죠. 일 번 안전한 행사, 이거 그대로 나와 있죠. 어, 를 위한 준비까지 아까 나와 있던 표현이네요. 지시하려고 해서 정답률은 팔십구 퍼센트였는데요. 행여나 틀린 친구들은 뭘 잘못 봤나 정확히 판단을 해 보시고요. 또 급히 풀다 틀린 친구들 역시 특히 우리 첫 번째 문제니까 듣, 아, 듣기 하다가 이거 틀린 친구들 역시 듣기 할 때, 아, 독해 문제 풀 때는 듣기는 하지 않도록. 알겠죠?